따뜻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고 싶다면 이 사무실 난방기를 강력히 추천합니다. 세라믹 발열 방식으로 빠르고 고른 온도를 제공하며 이십오 제곱미터의 넓은 공간까지 효과적으로 난방할 수 있어 침실, 거실, 사무실 어디서든 이상적입니다. 조절 기능이 뛰어나 온도와 송풍을 섬세하게 조절할 수 있어 사용자 맞춤형 난방이 가능하며 엘이디 디스플레이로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안전장치도 다수 탑재되어 과열, 전도, 과전류 등을 방지하며 저소음, 타이머, 리모컨 등 부가 기능도 편리함을 더합니다. 사용 후 만족스럽다는 리뷰와 함께 디자인이 세련되고 이동이 간편한 이동바퀴와 가벼운 무게로 실내 어디든 쉽게 배치할 수 있어 많은 고객들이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